비서실장님,
예.
뭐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입법을 못해가지고 개혁을 제대로 추진이 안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여당이나 정부가 입법 추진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사실은 좀 의구심이 있었어요. 오히려 어 뭐 좀 적극적으로 입법을 좀 완수하자 하는 제안도 별로 시큰둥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았고, 또 여당이나 야당이 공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입법안 함께하자 하는데도 반응이 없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여당이 야당의 입법 독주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한 것 같은데 그런 프레임을 벗어서 실질적인 소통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좀 드리고요. 오염수 관련해서 이제 우리 실장님이 뭐 우리 연근해서 조사하는데 지금 아무 문제가 없고 또 십 년 도가 됐지만 사고 전후 비교를 해보니까 큰 문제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현재 뭐 후쿠시마와 관련해서 크게 문제가 없는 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현재 오염수 방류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오염수가 우리나라에 도달해서 미치는 영향, 이거는 뭐 미미하거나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다, 이, 이 내용일 거예요. 다만 지금 오염수가 방류되기 이전에도 지금 일본에서는 일본 농, 농축수산물 또 식품 안전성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됐다면서 우리한테 수입 개방, 수입 금지 조치 해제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잖아요. 우리 정부에서 안 된다 단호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 바람직하고요. 그렇게 견지해야 되고, 방류수가 실제 방출이, 오염수가 방출이 되면 그 문제는 더 심각해지지 않겠어요? 지금보다는 심각해지기 때문에 수입 금지 조치는 더 엄격하게 해줘야 되겠죠.
예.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수- 수입 제한 이거는 별개로 예, 예, 예.
아니, 별개인데 그 내용이 지금보다 수입 제한을 더 엄격하게 해야 될 환경이 된다. 왜냐하면 지금은 방류수, 오염수를 방류 안 하는 환경에서도 제가 지난 국정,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일본 후생노동성 자료를 제가 분석해 봤어요.
이천십칠 년 이후 작년까지 일본 후쿠시마 현을 비롯해서 인근 열다섯 개 현에서 방사능 기준치 초과 농축산 수산물 봤더니 구백칠십칠 건이 검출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안전하다고 그러는데 실제 말로만 안전한 것이지 검증해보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런 상황인데 앞으로는 더 이게 심해질 거다. 방류가 되면 그 내용을 염두에 두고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제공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아이에이이에이를 통해서 삼 회에 걸쳐서 시료 채취했고 우리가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이에이이에이에 준 시료 이것도 일본이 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해서 채취를 필요한 내용으로 채취를 해와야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준 걸 그대로 받아오는 거 이런 거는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요.
없다 이렇게 결론을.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돌아와 가지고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느냐, 그거를 이제 당시 이천이십 년에 했더니 어, 오염수가 유의미한
질의해 주십시오.
예, 오늘 사실관계는 몇 가지 바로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첫 번째는 이게 단순히 한일 관계의 문제만은 아니라 저는 국제적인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것이 문재인 정부부터 진행되어 온 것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지 윤석열정부 들어와서 새롭게 시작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당시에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아까 다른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세 가지, 즉 과학적 근거가 제시되고 우리 정부와 사전 협의를 하고 IAEA 검증에 한국이 참여한다면 국제원자력기구 기준에 맞는 적합성 절차에 따라서 된다면 굳이 오염수 방류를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고 문재인 정부 외교부 장관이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과학적 근거, 과학적 검증에 대해서 IAEA 검증보다 더 다른 뭐 대안을 제시할 수 있으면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정부와 사전 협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IAEA 한국 전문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김홍석 박사가 파견돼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일 전문가 팀도 구성하고 김홍석 박사가 파견돼서 지금 조사 과정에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조건이 지금 되어 있어서 충족하고 있어서 그 당시에 이것만 충족되면 방류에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했었던 문재인 정부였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는 지금 다 다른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작성된 관계부처 합동 티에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 현황 보고에 따르면 후쿠시마 처리소가 과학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렇게 그 보고서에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날 작성한 문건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방출할 처리수가 국민의 환경에 미칠 영향에 대해 유의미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의 알프스의 성능에는 다핵종 제거 설비 문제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이 윤석열 정부에서 작성한 문건도 아니고요. 이런 보고서의 문건을 바탕으로 저는 오늘 논의가 진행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핵종 제거시설 알프스가 몇 가지 어, 이 다핵종을 제거하느냐에 관해서 몇 가지를 제거하느냐의 문제와 어떤 필요에 따라서 몇 가지를 주요 검증 대상으로 삼느냐의 문제는 전혀 다릅니다. 육십이 가지 핵종이 걸러집니다. 알프스에 대해서는. 다만 그것이 필요에 따라서 아니면 시간적인 뭐 이렇게 필요나, 아, 예를 들면 어, 탱크군에 포함된 핵종 농도를 파악하는 목표나 그 목적에 따라서 예를 들면 핵, 주요 이, 일곱 개 핵종을 검사한다든지 이렇게 검증하는 대사, 개수는 다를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알프스에서 어, 걸러지는 에, 다핵종의 그 개수가 육십이 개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육십이 개 핵종 중에서 IAEA의 요청에 따라서 측정 평가 대상도 역시 삼십일 종으로 어, 감축이 됐습니다. 측정 대상이 감축됐다는 것과 알프스가 그만큼밖에 걸러내지 못하냐라고 하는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이야기를 전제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수산물 수입의 문제와 이 지금 방류의, 방류의 문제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다만 지금 이것을 우리가 수산물을 언제까지 수입을 제한할 것이고 언제까지 언제쯤 그것을 허용할 것에 대해서 당연히 지금 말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어, 다른 의원님께 데이터의 투명성, 저는 유월 말에 아이에이에서 결과를 발표하면 데이터의 투명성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서 여러 나라에서 이 시료를 어, 채취해서 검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교차 검증, 즉 복수 검증, 교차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이와 같이 문제가 없다고 했거나 이런 조건이 되면 방류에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해서 그런 조건들이 충족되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공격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시찰단의 역할은 시료를 채취해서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아이에이이에이에 맡겨져 있는 것이고 이런 알프스 장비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제대로 어, 정, 정수, 정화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검증하러 갔는데 자꾸 시료를 채취하지 않으니까 이것은 아무 의미 없다고 평, 폄훼하는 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용산 미군 이제 개방한 문제에 대해서요. 안전성 문제를 제기하는데 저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걸 개방하기 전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선거 시절에 이, 어, 이십이 년 일월 달에 용산공원을 활용해서, 활용해서 주택 십만 원을 건설하겠다. 청년 기본주택을 건설하겠다. 그리고 지역공원, 지역 공약으로서 용산공원을 대한민국의 센트럴파크로 조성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송영길 후보 서울시장 후보로서 공약에 용산공원에 유엔 제오 본부를 유치하겠다. 임대주택 건설에 활용하겠다. 용산구청장인 김철식 후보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용산공원에 국가생태공원을 조성하겠다. 이렇게 공약, 공약들을 내건 바가 있습니다. 지금 안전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민주당에서 어떤 공약을 내걸어서 그것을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안전의 문제는 없다고 지금 전제하고 이것은 문제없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이것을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니까 안전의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하는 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이 부속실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김건희 여사의 행보, 행보에 대해서 누가 대통령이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들 하시는데 저는 이, 이 사진이 문재인 정부 당시에 김정희 여사에 대해서 과연 누가 대통령이냐라고 하는 똑같은 문제들이 제기했을 때, 제기됐을 때 그것을 보여주는 저는 대표적인 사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행보와 관련해서 왜 제이 부속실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을 하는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역할을 하고 그 어디에서 어떻게 보좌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한 것이 제이 부속실이 있으면 뭔가 보좌가 잘 되고 그냥 부속실에서 일정한 팀이 보좌를 하면 그 보좌는 문제가 있다는 그 인식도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리고 저 제이 부속실 그 몇 번 제이 부속실 하라는 거는 사실 작년 운영위에서도 계속 말했고, 그런데 그게 두는 거하고 안 두는 게 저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 내용만 가능하면 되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백 퍼센트 동의.
다음 황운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황운하 의원입니다. 어, 본, 본격적인 질의에 앞서가지고 아, 이전에 답변하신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할 내용이 있어가지고요.
예, 예.
비서실장님, 양회동 그 노동자 그 분신 자살 사건에 있어서 그 아까 영장이 발부된 걸로 알고 계셨나요? 그렇게 표현하신 것 같은데.
영장, 영장 심사 받을 때 받기 전에 그거 하셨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영장이 발부된 게 아니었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장에 예, 뭐 어떤 사실들이 기재되어 있다고 하면서 그것을 또 기정사실로, 예?
네, 그, 그때 세 명이 같이 동일한 건으로 세 명이 같이 영장 심사를 받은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한 분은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나머지 두 분에 대한 그런 그 영장에 아까 제가 말한 그런 내용이 있더라 하는, 예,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렇죠. 예. 네, 네. 그리고 영장에 기재된 범죄 사실은 물론이고, 어, 심지어 공소장에 기재된 사실도 최종적으로 법원에 의해서 그 유죄로 확정되, 사실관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검찰의 주장일 뿐입니다.
예.
그냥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죠. 나중에 그것이 허위 사실로 밝혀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건 알고 계세요? 그런 거는 전제로 해야죠.
근데 요번, 요번 거, 요번 거 같은 경우는 그 두 분이 그 혐의를 인정을 했다 그럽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으니 그냥
이제 그, 아니, 또 돌아가신 분 말씀.
아니, 아니요.
예, 예.
세 분 중에 이제 돌아가신 분은 이제 그, 그런 게 다 이제 배제되는 거고, 나머지 두 분이 이제 같은 건으로, 예, 예, 세 명이 같은 건으로 들어갔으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와 별개로 아까 영장에 기재된 범죄 사실을 가지고 말씀하실 때 그걸 기정, 영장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말씀하시면서 그걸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길래 에, 그거를 기정사실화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인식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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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영장에 기재된 범죄 사실, 공소 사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중에 그 검찰에 의해서 날조된 사실로 밝혀진 일도 많습니다. 그런 것은 감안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시민사회 수석님, 어, 그 축기를 제작을 개인 비용으로 했다는 겁니까? 설, 그 축기를 보내고 설치하고 하는 비용을 개인 비용으로 했다는 겁니까? 어떤 걸 개인 비용으로 했다는 겁니까? 그 좀 분명히 좀 해야 됩니다.
어, 저는 다양한 시민사회에서 대통령
아니, 아니, 비용을 뭘로 했냐? 그것만 문-, 답변하세요.
지금 그러니까 축기 제작을 제 개인 비용으로 했습니다.
아니, 그 보내고 설치하고 하는 거예요.
보내고 설치하는 것도 그냥 이삼만 원짜리를 제 개인 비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보내고 설치하는 거 다 개인 비용으로 했습니까?
예, 예.
대통령실 비용으로 했습니까?
제 개인 비용으로 했습니다.
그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대통령실에 다양한 시민사회에서 요청이 오는데 그거를 요청을 대통령 비용 그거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어, 예, 그 부족한 분을 제 개인 비용으로 했다는 겁니다.
아니, 아니, 그, 그, 아, 요청 말씀드린 게 아니고 비용만 다시 말씀. 예. 개인 비용으로 했다는 거죠? 예, 됐습니다. 예, 예. 근데 나중에 법적 문제가 될 수 있어, 그런 거예요. 어, 실장님, 그, 지금 흐름으로 보면 이게 뭐 오염수가 아이에이이에이에서 큰 문제 없다, 이렇게 결론 날 게 예상이 되고, 그리고 그러면 이제 방류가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랬을 때 그것이 곧 이제 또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 재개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조금 전에 실장님이 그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또 지난 삼월 삼십일 대통령실 발 보도를 보면 후쿠시마산 수입, 수산물의 수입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대통령실이 밝혔어요. 알고 계시죠? 네?
그때 정확한 워딩은 제가 기억은 못하겠지만 뭐 그런 톤으로, 그래서 저희는 별개란 거를 계속 주장을, 예, 예, 그럼요.
예, 보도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별개, 예, 별개라는 거죠.
예.
물론 이제 그 후꾸시마, 후꾸시마 오염수 방류에 문제가 없다고 그러면서 또 거기 수산물은 수입하지 않겠다는 것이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 예.
그래서, 그, 그래서, 그래서 지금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방류도 안 했는데 방류도 안 했는데 예를 들자면 지금이 멍게가 제철인데 이 후꾸시마 멍게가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다라고 한 소문이 벌써 돌면서 가짜, 아니 가짜뉴스 당연히 가짜뉴스죠.
그 가짜뉴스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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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 소문이 돌면서 판매량이 급감했어요.
예.
이게 이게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시작되면 수산업계가 입을 타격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정부가 대책을 세우고 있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럼 이제 그때도 계속 그 우리는 과학으로 얘기하는 거다. 전문가들이 참여했다. 최고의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다 검증한 거다. 안전하다. 이걸로 그 그분들이 느낀 위험의 그 인식이 해소될 걸로 봅니까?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의원님, 이게, 의원님, 그 국정을 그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그 과학적으로 <laughs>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근데 알, 뭐 과학적으로, 과학적인, 과학적인 검증 말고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씀하시려는 거잖아요, 자꾸.
근데 이게 자꾸 이제 괴담들이, 괴-, 괴담들이 자꾸 나와가지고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는데 그런 거는, 예.
예, 혹시 위험사회라는 책 보셨어요? 아니, 실장님, 위험사회라는 책 보셨어요?
무슨 사회요?
위험사회.
위험 사회요?
예, 책 보, 들어보시, 들어, 예, 예, 들어보셨어요?
예, 옛, 옛날에 나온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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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그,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인가 나온 책이에요.
예, 옛날 책이에요.
예, 예, 독일의 어떤 사회학자가 쓴 책이 있습니다.
저 읽어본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들어는 보셨죠? 예. 그 책을 보시면 이 위험이라는 게, 이거 좀, 어, 정부나 어, 대통령실에서 이 점을 잘 인식했으면 좋겠어요. 위험이라는 게 자연과학, 지금 자꾸 자연과학 말씀하시잖아요. 전문가적인 합리성, 그거 말씀하시잖아요. 또 사실, 팩트가 뭐냐? 팩트다, 자연과학이다, 전문가 합리성. 여기에 의해서만 위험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인문과학, 예? 인문과학, 그다음에 사회적 합리성, 이게 중요합니다. 인문과학, 사회적 합리성, 그 다음에 이해관계, 이런 거에 의해서 종합적으로 위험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위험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냐 이죠. 그 대책이 뭡니까?
그, 저, 저, 그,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좀 정치 영역까지도 정무 영역까지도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분야는 과학이 우선이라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과학으로 극복이 다 안 되니까.
우리, 우리 예전에 사대강 할 때, 사대강 하면은 그 강물에 있는 물고기 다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때.
아니, 과학만 가지고 해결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그거는 이제,
아니, 국민들이 안 받아들이는데, 수산물, 수산업계 타격을 직접 보는데,
아니, 그래서 그거는 저, 저희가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그 다음에 거기 합당한, 저,
과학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됩니다.
합당한 검사도 하고, 예, 그래야겠죠. 예.
과학.
언제까지 그 괴담이나 가짜뉴스에, 예, 예.
예, 그거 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 홍보도 하고 알리고, 아까 저, 어, 우리 이 의원님 가셨네, 어, 안 계시네. 그런 저 데이터도 공유하고, 예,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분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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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전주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어, 준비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먼저 비서실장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뭐 계속 후쿠시마 <laughs> 오염수 관련해서 이제 물어보시는데, 어, 저는 뭐 과학과 괴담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 사드 괴담, 광우병 괴담으로 어, 재미를 톡톡히 본 어, 사람들이 계속 이어내는 이러한 가짜 뉴스에 어, 국민들이 속지 않도록 대통령실이 잘 중심을 잡고 어, 계속 잘 국민들에게 설득을 하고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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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의하시죠? 예. 또 이 사진을 보면 저는 오히려 국감마신 시킨 거는 민주당 아닌가 싶어요. 그냥 준비 없이 들고 가서 뭐 했습니까? 도쿄 전력, 도, 도쿄 전력 임원 면담을 거절당했습니다. 또 한일 의원 그 친선협회 그 의원들 만나고자 했지만 또 그것도 만나지 못했고요. 후쿠시마 방파제에 있는 공동진료소에서 탈원전 시민단체 한 면담, 이게 우, 이게 전부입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는 지금 이루어지는 이런 후쿠시마 어, 원전 그 오염에 대한 시찰은 한일 관계의 발전에 따라서 이루어진 외교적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 실장님 동의하십니까?
예,
그 옆에 지금 안보실장 계신데 맞, 동의하시죠?
네,
예, 여러 차례 셔틀 외교가 복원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어, 스물한 명의 그 시찰단이 지금 가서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에이이에이에서는 과학적 검증을 하고 있는 거고, 우리는 이 시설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어, 윤석열정부 들어와서 이루어진 저는 외교 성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유월에 이제 그 검증 결과를 발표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또 안 믿고 싶어. 나는 무조건 안 믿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대한민국에 있기 때문에 이런 가짜 뉴스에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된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실장님 하신 말씀 있으실까요?
예, 예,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예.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그 여러 가지 괴담에 대해서 민, 야당 측 인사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민주당의 후쿠시마 대응은 비과학적이고 선동적이다.
비과학적이고 선동적인 것이 국민들의, 많은 국민들이 믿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어, 대통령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다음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그 윤석열정부 들어서서 여러 가지 비정상의 정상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법치 바로 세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어, 십육, 십칠 일에 이게 대한민국의 수도에서 한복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이 광화문이 특정 노조의 엠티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엠티장. 일 박 이 일 합숙 엠티 단합대회로 바뀐 거예요. 보십시오. 음주합니다. 술판 벌여요. 그리고 또 보면은 쓰레기 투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고 있어요. 소음 기준 초과. 그리고 언론에 따르면 노상방뇨 때문에 악취가 진동했다. 저, 저 실장님, 이거 용납할 수 있습니까?
이 민주사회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로 생각합니다.
네. 이 지금 이 노조가 십육 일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받았어요. 근데 언제까지 했습니까? 십칠 일까지 지금 이어졌습니다. 그 경찰이 해산명령을 십육 일에 세 번, 십칠 일에 세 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자진해산하지 않는 바람에 많은 시민들이, 그날 많은 서울 시민들이 큰 교통 불편을 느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지금 경찰에서도 어, 저, 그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엄정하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저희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 이유를 보면 사실 어, 경찰의 질서유지 기능이 가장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예.
사실 통탄할 것은 경찰의 질서유지 기능이 망가졌다는 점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찬찬히 보면 다음 피피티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민노총의 이러한 특정 노, 그 단체의 폭력에 너무 관대했어요. 불법 시위자에게는 관용, 관용을 베풀고 단속하는 경찰에게는 가혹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 시위대에는 물방망이, 솜방망이를 들고 경찰에게는 쇠방망이를 듭니다. 시위대에게는 당근을 들고 경찰에게는 채찍을 듭니다. 바로 이 결과 이렇게 경찰의 치안 유지 능력이 너무나 저하됐습니다. 제주 강정마을의 불법 점거자들에 대해서 시위대 사십육 명에 대해서 특별 사면을 했습니다. 구상권 삼십사억 원을 포기하는 이런 강제 어, 조정에 대해서 어, 구, 대한민국 그 당시 정부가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반면에 쌍용차 점거 농, 농성이랄지 뭐 이러한 그 농성을 단속하는 경찰에게는 뭐 징역형이랄지 이런 것이 내려졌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공권력이라는 거는 허수아비예요. 허수아비. 이거 보십시오. 폴리스 라인 넘어서 몸 싸는데 그냥 보고 있고 무차별 폭행당하는 경찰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때려도 되나 보다 경찰은. 맞아도 아무 얘기 안 하네? 바로 이것을, 이 무너진 이 치안 경찰의 기강을 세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장님 동의하십니까?
예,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어, 국회 환노위에서 노란봉투법이 결국은 직회부가 됐습니다. 본회의에. 지금 어떠한 사태냐. 바로 이러한 불법 시위에 대해서 당연히 연대 책임 물어야 되지 않겠어요, 실장님?
예.
근데 이 노란봉투법은 연대 책임이 면제예요. 각자 개별 책임입니다. 그럼 이게 시위대가 더 불법 시위를 하는데 조작을 하는데 아무런 책임을 느끼지 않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런 점에서 이 노란봉투법이야말로 위헌적이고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법치 유린 사태가 오히려 더 심각하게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것은 굉장히 위헌적이고.
그 분야는 저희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지난 정부 거치면서 이제 경찰의 공권력, 그리고 또 마약 수사 그런 거 보듯이 수사력 이런 것이 많이 약화가 돼서 우리 사회가 좀 비정상적으로 운영되는 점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그 정상화시키는 게 저희 임무라고 생각하고, 특히 그 집회 시위 자유가 아무리 중요하다 하더라도 타인의 자유와 기본권을 침해하거나 아니면은 공공질서를 위배하거나 그것까지도 용인하지는 않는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분야에 대해서는 좀, 어, 좀 강력히 대응할 그런 방침입니다. 예.